안녕하세요. 홈데이즈 홈지니 윤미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이제 왼쪽에 있는 어라 단층 같은데 <laughs> 단층 구조는 아니고요. 두 개 층을 사용하는데 약간 다락방이 있는 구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건축 연면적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층 합쳐서 이제 사십 평이고요. 일 층이 이십팔 평, 이 층이 열두 평으로 이제 어, 설계가 되어 있는 곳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굉장히 이제 한적한 동네에 있는 소규모 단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까운데 이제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산책이나 아니면 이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거기서 낚시 좀 즐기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 이제 제가 집 안내해 드릴게요. 천천히 따라 들어오세요. 지금 진입로가 저 앞쪽인데 이제 얼마 멀지 않습니다. 이렇게 딱 올라오셔서 조금만 오시면 이제 거의 뭐 두 번째 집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아스콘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오셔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리 지금 건축주분이 대문은 이제 설치를 해주셨어요. 건축주님 생각에는 그래도 대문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설치를 해주셨는데 어, 나는 좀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철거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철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원활하게 주차를 하기 위해서 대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주차를 한 대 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나는 집이 기본적으로 차 두 대는 있어. 그다음에 자식들 오면은 두 대 이상은 주차해야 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보강토 위에 펜스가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저기 대문까지 이제 철거를 하셔가지고 이 공간을 조금 더 편안하게 이제 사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주차장 같은 경우는 제 짧은 소견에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이제 바꿔서 그렇게 편하신 대로 이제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땅이 굉장히 넓죠. 일단 여기 집에 아무도 거주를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을 일단은 자갈로 다 마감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잔디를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잔디를 이제 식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우측이 이제 거실창이에요. 그러니까 거실에서 바라볼 때 지금 약간 화단이 이제 조성되어 있죠. 이 화단 앞으로 푸릇푸릇한 잔디를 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걸 걷어내시고 이제 잔디 식재 하시고요. 지금 카메라가 있는 쪽에 야외 부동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그다음 펜스 앞쪽으로 지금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이제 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텃밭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토지 모양이 약간 기역자로 꺾인 그런 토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가리키는 뒤쪽이 지금 건물 뒤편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는 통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기반 시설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오폐수 직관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개별 벌크 엘피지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돌아오시면 여기가 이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옆에 지금 실외기 보이시죠? 여기 옆 공간이 그래도 꽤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작은 간이 창고 이제 두셔도 이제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건물 전면부로 돌아가서요. 간단하게 이제 외관이랑 생활 인프라 설명드리고 실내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도 말씀드려야죠. 네, 외관이랑 생활 인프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목구조로 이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골조 이외에 이제 내부에 들어가는 이런 자재들까지 굉장히 꼼꼼하게 튼튼하게 건축을 해주시는 분으로 이 건축주분이 그래도 여기에서는 좀 유명하신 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외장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금액이 제일 중요하죠. 제가 알땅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백사십이 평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토지 면적은 백칠십삼 평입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삼억 육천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생활 인프라는 여기서 이제 장호원 시내까지 나가는 데는 십 분이 걸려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길이 여기가 한 세네 갈래 정도 길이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가리키는 우측에서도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정면에서도 들어오는 길이 있고 좌측에서도 있고, 그러니까 들어오는 갈래가 좀 여러 갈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제 주택 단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호원 읍 소재지까지 나가시면요. 뭐 이디야 커피숍부터 해가지고 뭐 종합버스 터미널, 뭐 롯데리아, 그다음에 맛있는 유명한 돈가스집, 그러니까 갖가지 이제 식당들이랑 뭐 웬만한 법무사 사무실도 있고요. 그다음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불편함은 많이 뭐 이십 분, 삼십 분 나가는 거리가 아니니까요. 좀 편리하게 이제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부고속도로 아이씨랑 중부내륙고속도로 아이씨랑 두 군데 다 일죽 아이씨랑 감곡 아이씨를 십오 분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지금 이제 외부 현관에는 처마를 시공을 해주셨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다 우측에도 위에도 여기가 방인데 여기 위에도 지금 처마를 시공을 해 비나 눈이나 들이쳐가지고 하자가 생기지 않게끔 요 점도 꼼꼼하게 이제 신경 써주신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에 있는 데크는 합성 방부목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요. 바닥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 선반이 제작된 지금 신발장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들어와 있고요. 벽면이랑 천장이랑 모두 편백나무 포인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손을 가리키는 곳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저는 지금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포채널 외부에 씨씨티비 있는 거 지금 모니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금 바로 이제 거실입니다. 시스템 창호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중 유리이고요. 이렇게 문을 이렇게 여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픽스창 들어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서 안쪽으로 이제 연결된 구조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나는 그러면은 소파를 어떻게 둬야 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안쪽까지 지금 에어컨이, 스탠드 에어컨이 이제 옵션으로 제공돼요. 지금 넓이 같은 경우는 사 점 이사사예요. 주방이 그래도 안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팔 미터입니다. 팔 점 영팔팔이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박공형 스타일로 이제 사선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중간에 이제 실링팬 돌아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곳곳마다 지금 할로겐 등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럼 천장 높이는 제가 한 실링팬 있는 그 정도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사 미터입니다. 더 높은 곳은 아마 더 높겠죠. 그래서 가운데가 한 사 미터 정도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 제가 아까 소파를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소파를 이렇게 일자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기역자로 이제 공간을 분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라운드형이나 기역자 소파를 두시면 여기서 앉으셔도 여기서 앉으셔도 되고 이제 이렇게 분리를 하셔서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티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탠드보다는 벽걸이를 위치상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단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옆쪽으로 좀 붙여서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개별 난방 조절기는 거실이고요. 카메라가 있는 쪽의 벽면에 지금 주방 개별 난방 조절기가 별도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주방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역자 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 옵션은 가스 삼 구 쿡탑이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인덕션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어, 전기 공사를 해 놓았기 때문에 인덕션을 따로 설치하셔도 돼요. 이 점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냉장고 자리 일단 한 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싱크장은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통 우리 싱크장 쓰면은 손자국 남고 막 그 요리하다 보면은 튀고 막 자국 남고 막 이러잖아요. 여기 위에 있는 이 상부장은 이제 손자국이 안 남는 상부장이래요. 근데 그 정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밥솥 자리 보이시죠? 그 다음 위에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고요. 높이가 높은 에어프라이어기나 아니면 광파 오븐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판 위에다가 따로 별도로 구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스 삼 구 쿡탑, 그다음 매립 후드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미드웨이 부분에 약간 아쿠아 컬러죠. 마린 블루 같은 색상. 어, 이제 그런 컬러 타일로 이제 포인트를 주셨고요. 그다음에 환기창이란 개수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각가지 뭐 조미료 놓을 수 있는 그런 용품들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 층이 몇 평이라고요? 이십팔 평이에요. 왼쪽에 있는 방. 아, 보여드리기 전에요. 여기가 지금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다용도실 바닥 마감도 지금 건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제 신발 벗고 신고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세탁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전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밑에 배관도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폐수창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 그다음 경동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김치냉장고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세탁기를 병렬로 안 두실 거면 이제 수납장을 높게 키 큰 수납장을 짜셔서 수납 공간을 또 따로 확보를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문은 이렇게 미닫이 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안방인 것 같네요. 왜냐면 부부 욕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메인 룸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이 같은 경우는 삼 점 이구팔입니다. 삼 점 삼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들어와 있고요. 침대를 이제 만약에 지금 카메라 있는 쪽에 배치를 하신다면은 티비를 이쪽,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시고 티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티비랑 뭐 콘솔이랑 뭐 화장대, 큰 화장대 말고 큰 콘솔 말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티비를 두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안방 욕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들어왔습니다. 근데 안방 욕실인데 마치 공용 화장실 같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부스를 설치를 해도 지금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라인을 여기에다 맞춰서 부스를 설치를 해도 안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파티션이나 부스 설치하실 분들은 추후에 이제 따로 개별적으로 설치를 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우측에 이제 환기창이랑 피씨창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시스템 창호로 이제 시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너 선반장 두 칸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기 들어와 있습니다. 세면대랑 변기랑 거울형 수납장까지 이제 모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공간이 이제 방 하나예요. 보러 가실게요. 보러 가시는 길에 잠깐만 여길 보시면 여기 이렇게 청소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휴지라든가 완전 그 눈에 거슬리면 지저분할 것 같은 애들을 여기다가 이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스탠드 에어컨은 옵션으로 드려요. 가시는 길에 이제 욕실이 있는데 동선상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셨던 부부 욕실보다 여기 폭이 더 넓어요. 오히려 걔는 이제 가로폭이 넓은 직사각형이었거든요. 얘는 오히려 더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요 폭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도 이제 부스, 뭐 파티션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욕조 필요하신 분들은 간이 욕조지만 조금 넓은 거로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가리는 게 없으니까요. 그죠? 네, 샤워기 들어와 있고요. 코너 선반장 두 칸에 좌측에 환기창이랑 피씨창 들어와 있습니다. 세면대랑 양변기랑 아까 부부 욕실에서 보셨던 동일한 거울형 수납장까지 들어와 있어요. 마지막 방이 아니고 일 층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셨던 방 안에 이제 욕실이 있어서 메인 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방 넓이가 여기가 지금 약 삼 미터 나오거든요. 삼 점 육. 오히려 방 넓이는 여기가 조금 더 넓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하긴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이제 동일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각 방마다 붙박이장 들어와 있고요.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어컨이 없으니까 에어컨 어떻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벽면의 높이 콘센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실에는 스탠드 에어컨을 드리는데 각 방마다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추가적으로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왼쪽이 이제 욕실이었고요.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예, 저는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올라오는 길에 안전하게 핸드레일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에 잡고 올라오시면 되고요. 올라오자마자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사실 뭐 이 층의 구조라고 하면 보통 십이 평이면은 방 하나에 욕실 하나 아니면 뭐 테라스 뭐 이렇게 방 두 개 욕실 하나 뭐 요 정도는 빼주시는데 이게 뭐 그냥 통으로 돼 있어요. 그 마치 펜션에 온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그죠, 그죠? 진짜 넓습니다. 이 층이 십이 평인데 완벽하게 이제 십이 평에 이렇게 일자 통으로 연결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층에서 볼 때 이렇게 이제 한옥 느낌이 나는 이렇게 문으로 또 이제 포인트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내려보면 이제 거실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약간 놀러 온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지인분들 놀러 오시거나 하시면 여기에서 그냥 뭐 매트리스 깔아 놓으셔도 되고 요 깔고 합숙하듯이 그렇게 이제 여기를 이 층을 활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이 층인데 단층으로 오롯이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금액대가 삼억대이기 때문에 이제 세컨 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도 여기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데이즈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